주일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. 어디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지, 또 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할 때는 야, 정말 한국교회가 소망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 많은 사람들이 평일 6일째 되는 모든 날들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는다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. 오늘 저는 많은 성도들을 왜 그러한 모습으로 서야 될 것인가, 왜 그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는 무리로 설 수밖에 없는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. 그들이 또 다른 사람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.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강조하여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 그랬습니다. 이 세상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세상 가운데 영향력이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모였을 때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. 영적 목마름이 없이는, 영적 은혜가 없이는 결코 하나님께서 세상 가운데 나를 보내신 이유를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왜 하나님께서 가정에 나를 보내셨는가? 왜 하나님 이 직장에 나를 보내셨는가? 왜 이웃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는지를 이유를 발견해야만 우리는 무리 가운데 서지 않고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영적 은혜, 영적 목마름. 오늘 이 시간 이 방송을 보고 있는 모든 시청자들, 영적 목마름과 영적 은혜가 내게 있는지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. 모이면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엉뚱한 곳에 마음을 빼앗길 때가 많습니다. 저 사람은 나는 싫어. 저 스타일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기 위해서 우리가 힘을 모아야 하는데 엉뚱한 곳에 내 마음을 빼앗기다 보니까 흩어지는 6일 맥없는 무리로 설 수밖에 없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. 전도서 10장 10절에는 철연장이 무디어졌는데 나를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든다 그랬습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철연장이 무디어졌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미미해질 때 하나님 앞에 영적 축복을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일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그래야 세상 가운데 흩어졌을 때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. 그들을 찾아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우리는 6일의 시간 동안에 제자로 서 있습니까? 아니면 무리 가운데 서 있습니까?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라. 이 말씀을 마음에 기억하며 내게는 영적 목마름이 있는가? 하나님을 사모하는 열정이 있는가? 왜 잃어버렸다면 어디서 그 열정을 잃어버렸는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새롭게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